이룸 코튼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산 목화솜 순면으로 백 퍼센트로 만든 순면 제품, 친환경적인 제품입니다.
우진교통노조는 일일 오전 청주시 임시청사 앞 기자회견을 통해 노사 간 자율교섭권을 침해하는 준공영제시행협약 구조 십육 항을 폐지하라고 주장했습니다. 준공영제시행협약 구조 십육 항은 차기년도 표준운송원가 중 인건비 지원액을 공공기관 임금인상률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못하도록 한 조항입니다. 우진교통노조는 이 조항이 노사 간 자율로 결정할 사안인 임금인상률의 가이드라인을 설정해 놓은 것으로 노조법과 헌법에 위배돼 이천이십사 년 충북지방노동위원회의 폐기 권고를 받은 사항이라고 전했습니다.
을 정해놓았습니다. 그러나 모든 노동자들의 임금 결정은 노동자와 사측이 교섭을 통해 결정해야 합니다. 이것은 헌법 삼십삼 조 그리고 노조법에 명시된 교섭법, 교섭권입니다. 때문에 당장 폐기, 폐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. 민주노총은 우진교통 지회와 함께 이 조항의 폐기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투쟁할 것입니다.
이들은 이 같은 요구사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이범석 청주시장 규탄 시내 선전전을 시작으로 오는 오월 일일 경고 파업에 이어 전면전에 돌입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. 이들은 이날 이천이십사 년 임금 인상분 사 점 사팔 퍼센트 인상과 식비 천이백 원 인상 약속이행, 준공영제 시행협약 구조 십육 항 폐기, 한 끼 식대 사천 원서 오천 원 인상, 생활임금 보장 등을 요구했습니다.
노동자 자주관리기업 우진교통노동조합 조합원들은 생존권을 위해 투쟁을 결심했습니다. 이에 노동자 자주관리기업 우진교통노동조합은 그 투쟁의 최선두에 서서 싸워날 것을 밝힙니다. 그리고 우리는 약속 불이행 이범석 청주시장 규탄, 임금통제선 구조 십육 항 철폐, 복리후생비 쟁취, 생활임금 쟁취를 위해 총력투쟁으로 맞설 것입니다.
이에 대해 청주시 관계자는 청주시는 준공영제관리위원회와 시내버스 육 개사가 체결한 준공영제 시행협약을 따를 수밖에 없다며 제한적이라고 하지만 시도 차기년도 표준운송원가 중 인건비 지원액을 공공기관 임금 인상률에 맞춰 꾸준히 인상해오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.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.